안녕하세요. 밤의 문이 열린다 연출 유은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밤의 문이 열린다를 열렬히 응원하는 1인 이주영입니다. 오늘 영화 개봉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개봉 첫날에 많이 영화들 보러 와주셔서 제가 감사드리고 오늘 재밌는 얘기 많이 듣고 많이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도 오늘 이 행사가 낮에 있어서 밤의 문이 열린다와 조금 무드가 안 맞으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다행히 비가 와줘서 영화 너무 어울리는 분위기가 된 것 같아요.
유령처럼 보이고 싶었어요. 이 영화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로 특별히 존재감을 드러내거나 어떤 생명체로 존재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버리고 정말 이 영화 안에서도 어떤 유령처럼 그냥 은근히 깔려있는, 정말 영화 전체에 깔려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하고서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
혜인 배우님이 걸어다니는 장면을 보면 되게 무중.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즉흥적으로 이루어졌던 장면이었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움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떤 아쉬움이 있어요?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시나리오를 보면서 시나리오에 써있는 그 혜정이 정말 그 물건 하나하나를 만지고 거기에 대해서 좀 안도감을 느끼고 하는 과정들이 써 있었는데, 제가 그 과정들을 관객분들이 이제 몰라주실 것 같아서 조금 더 천천히 그 감정들을 이어나갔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천천히 <laughs> 하지 않았나 <laughs> 그런 아쉬움? 네, 있었어요.
감독님이 보시기에는 어땠어요?
공기처럼 있는 듯 없는 듯 있다면 효연은 분명히 숨어 있어야 하는데 들키지 않아야 하는데 내가 여기 있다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저를 생각했을 때 내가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나에 대한 의구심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좀 디테일한 분석이나 계획 같은 것보다는 정말 그 마음을 많이 갖고 있으려고 했어요. 그냥 사람이 숨어서 지낸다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 크더라고요. 그리고 촬영하면서도 저는 촬영하면서 혜인 배우님이랑 얘기해 본 적이 거의 없었어요. 소연 배우도 그렇고 그냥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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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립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도 그런 경험이 좀 낯설은 것이었어서 되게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서럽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글로 읽을 때는 이 사람이 그냥 나쁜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컸는데 솔직히 말하면 촬영을 하면서는 내가 제일 불쌍해 막 이런 마음이 생겼던 것도 같아요.
방금 배우님께서 감춰져 있지만 그 존재감이 너무나 느껴지는 인물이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정말로 이 영화에서 효연이라는 인물은 어떤 정념 덩어리 그 자체로 존재했던 것 같고 누구보다도 살고 싶고 누구보다도 남들보다 혹은 남들만큼 잘 살고 싶은 욕망 그 덩어리 자체였다는 생각이 드는데 주영 배우님은 이 영화를 보시면서 배우분들께 궁금했던 점이 혹시 있으셨어요?
네, 제가 많아서 조금 적어 왔어요. 제가 핸드폰 보는 게 아니고 질문 보는 거기 때문에 혹시 사진 찍혔는데 나중에 막 태도 논란 나지 않을까 밑에다 잘 써주세요. 네. 저는 그 효연과 혜정이 되게 캐릭터적으로 반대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어떤 면에서 공통점이 있다면 이 삶을 좀 잘 살아가고 싶은 욕망이 많이 비춰지는 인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모르겠어요. 제가 느꼈을 때 여성들은 좀 항상 자기 검열을 많이 하고 자기가 잘 살아가고 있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조금 그렇지 못한 모습들을 많이 발견해 나가면서 어떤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라는 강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이 둘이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야 하나라는 생각이 좀 순간적으로 들기도 했었고 그렇더라고요. 이들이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어떤 역할이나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을까? 그렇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혜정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가장 최선의 삶을 살고 있고 효연도 그 당시에는 그렇게 숨어 지내는 것이 어떤 최선의 방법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떤 감독님이 이 캐릭터들을 그려낸 활용 방식에서 좋았던 점이 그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상처를 숨기지만은 않고 좀 드러내면서 한 발짝 성장한다? 그런 느낌을 받았어서 혹시 이런 여성 캐릭터를 그려내는 방식에 대해서 감독님이 신경 쓰신 부분이 있다면, 그리고 어떤 배우님들은 어떤 식으로 또 감독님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촬영을 했는지 그 부분이 궁금했습니다.
말씀해주신 부분들이.
저도 효연이라는 인물하고 직접적으로 어떤 호흡을 주고받거나 그런 장면은 없었지만 제가 계속 효연은 절 못 보지만 저는 효연한테 계속 자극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와는 상반된 에너지를 가진 인물이었지만 혜정의 삶에 있어서 처음으로 좀 굉장한 호기심이 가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한 끌림이 있고 저 사람은 뭔데 저런 욕망을 드러내면서 살고 있을까 생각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욕망과 본인의 삶에도 자극이 굉장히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그 커튼 씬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좀 효연의 감정이 좀 드러나고 그 다음에 이제 혜정이 들어와서 이제 나도 지켜낼 거야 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저는 그런 부분들에서 혜정이 효연에게서 자극을 받아서 아, 혜정도 자기 삶을 지켜내야겠다고 다짐을 하게 되는 좀 정말 자극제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했고 제 안에 있는 무의식 속에 있는 어떤 한 부분일 수도 있겠다, 한 조각일 수도 있겠다, 혜정의 안에 좀 굉장히 갇혀있고 살아나지 못했던 가둬놓은 존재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효연을 만나서 그 존재가 조금씩 살아나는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효연과의 연결 지점을 많이 고민했었고 감독님하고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이제 감독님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커튼 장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두 여성 캐릭터가 서로한테 영향을 받아서 결국엔 성장한다는 것도 저한테는 되게 큰 장점이었어요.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그래서 전 영화를
들의 말을 들으니까 혜정과 효연이 굉장히 아이러니한 방식으로 서로 연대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주영 배우님께서 이렇게 풍부한 이야기가 나올 만큼 굉장히 좋은 질문을 해주신 것 같은데 주영 배우님이 그 핸드폰에 또 어떤 질문들을 써주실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하나만 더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질문 기회를 많이 가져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효연이 어떻게 보면은 의도했던 바, 계획했던 바를 성공하지 못했다고 표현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숨막혔던 삶이 그 시도로 인해서 치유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전환점이 되지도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배우님과 감독님은 혹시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효연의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을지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네. 저 역시도 혜정이 이제 그 살인을 막는 것이 정광식의 죽음,
질문이랑 좀 이어질 수 있는데 혜정이라는 인물이 유령이 된 후에 이제 수양이라는 어린 아이와만 대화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설정을 한 뭐 이유가 있으신지, 그리고 형광등이 깜빡깜빡 거리는 설정이 한 세네 번 나오는 걸로 보였는데 그거를 어떻게 생각을 하시게 된 영감을 얻으신 그런 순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서 저 역시도 근데 제 영화가 어떤 맥락 안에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거를 적극적으로 차용하겠다고 생각했고, 또 하나는 혜정이란 인물이 어떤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기 때문에 이 깜빡이는 이미지가 또 한편으로는 저한테 뭔가 생의 빛이 깜빡인다 이런 의미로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감독님의 대답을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혜정이는 살아있을 때 남들과 얽히고 싶어하지 않아 하고 마치 유령처럼 부유하는 듯 살아갔지만 지금 돌이켜보니까 혜정이가 죽기 전에 그 일을 당하기 전에 그 공장이나 논밭을 산책하던 그 일상들은 굉장히 따뜻하고 안온한 톤으로 그려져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질문 들어볼게요. 네. 저기 계신 분 한번.
한번 안아주고 갈 수 있는 시간? 약간 밤이라는 게 그렇게 되지 않을까. 밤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막 좀 외로운 이미지나 좀 어두운 이미지나 좀 갇혀있거나 좀 깜깜하고 약간 이렇게만 떠올라지는데 이 영화를 통하고 나서는 아, 밤이 오히려 희망이 될 수 있겠다라는, 삶으로 통하는 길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바보 같은 모습 보여서 죄송합니다.
이제요. 앞에서 너무 좋은 얘기들 많이 해주셔서 밤의 문이 열린다. 근데 저도 손이랑 약간 비슷하게 생각한 부분은 밤보다 열린다가 더 중요한 의미라고 답변한 게 저는 와닿았거든요, 손이가. 그래서 이 인물들이 앞으로 헤쳐나갈 그 길들이 어찌됐든 앞에 놓여 있다라는 게 중요하게 저는 느껴져서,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혜인 배우님이 얘기해 주신 기회라는 점도 공감이 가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한 생각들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네. 기자님은요?
사실 저는 <laughs> 이 영화를 혹은 지하실, 막다른 곳, 그것이 아닐까. 그래서 혜정이 스스로 어떤 상처 때문에 들여다보지 않았던 속내를 열었다라는 감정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배틀하는 건가요? <laughs> 감독님은 솔직히 제 바람은 감독님이 막 구구절절 설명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이 의미를 SNS에 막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밤의 문이 열린다 해시태그 막 걸어가지고, 그쵸? 네. <laughs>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너무 잘 봤고요. 이제 사실상 혜정과 대화를, 유령이 된 혜정과 대화를 나누는 사람이 수영밖에 없었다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이제 효연이가 중간에 이제 혜정이 사라지는 잔해를 보는 장면이 두 번 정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감독님이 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보는 것을 의도하셨는지, 그리고 전선희 배우님께서 그 잔해를 물론 촬영 당시에는 CG라서 안 보였겠지만은 그래도 그 부분을 연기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고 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괜찮으시겠냐뇨? <laughs>
<laughs> 괜찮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었는데 저는 그거를 촬영할 때는 감독님이 이거에서 뭘 의도하셨을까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저거를 무슨 생각으로 보게 될까 그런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렇게 되는지에 대한 어떤 실체를 발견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때 되게 유령의 에너지가 저는 좀 강해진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약간 그 경계를 혼란스럽게 만들 만큼 혜정이 이 효연에 대한 어떤 의심과 어떤 그런 분노 같은 게 좀 증폭된 상태여서 불도 깜빡이고 그렇게 겹치는 와중에 효연이
보여주는 어떠한 무언가가 있을 거라는 감독님들도 현실 이후에 어떤 세계가 만약에 있다고 믿으시는지, 아니면 그게 있다면 그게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예.
아, 네. 저는 뭔가 조금 초자연적인 어떤 것이 있다고 믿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저는 종교는 없는데 그냥 약간 그냥 상상 속에서 계속 변하고 그냥 뭔가 어쨌든 알 수 없는 에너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생의 기억을 지우고 다시 태어나나? 그런 거에 대한 의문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꼭 망치가 아닐 수도 있지만 뭔가 모르겠어요. 그거를 너무 어릴 때 봐서 그런지 뭔가 환생에 대한 거가 믿냐고 물어보면 대답은 못 하겠는데 저도 모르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영 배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뭔가 그런 아까도 말씀하셨던 어떤 에너지적인 거 아니면 영적인 거에 굉장히 그냥 자기 삶에서 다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혹시 뭐 소리라든지 느낌이라든지 좀 그런 영적인 느낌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은 뭐 보이기도 하고, 저는 제 상태에 따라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제가 너무나 <laughs> 왜 웃으세요?
전손희 배우님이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무서워하세요.
무서워한다고요?
그래놓고 물어봐놓고 혼자 또 무서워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무슨 얘기를 했다고 무서워하세요? 아니,
하세요?
그래서 그런 어느 정도의 느낌을 체감해 본 사람이라서 그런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그런 게 있구나. 하지만 역시 저 역시도 내가 죽을 때까지는 그게 뭔지는 알지 못할 거니까 일단 현생을 잘 살자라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알지 못하기 때문에 흥미로운 거고 계속 알고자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어떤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좀 자신의 과거로, 이 영화 속에서는 과거로 돌아가면서 좀 자신의 삶에 대해서 놓치고 있던 부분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저거는 어떤 열려있는 기회겠다. 좀 저 사람한테 주어진 마지막 기회겠다. 그러니까 정말 사라지기 전에. 그래서 자기 과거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을 할 수 있는 약간 자기 스스로를 안아.